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자, 미국 현지 시간 2월 16일에 포르쉐의 첫 전기 스포츠카인 타이칸이 폭발하는 사고가 발생하여 이 사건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자체는 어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포르쉐의 주가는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공식 논평은 오늘 정도에 나올 수도 있겠죠. 자, 한글 기사를 한번 보면, 일단 중요한 것은 미국에서 차고지 주차 중에 화재가 발생했다. 근데 이게 폭발도 했다는 겁니다. 자, 타이칸이 폭발음과 함께 화재 사고가 발생했다. 자, 발생 위치는 차고지죠. 세워진 상태에서 화재가 발생했고 충전 중에 사고가 났을 것으로 추정. 이것은 좀 확인이 돼야 될 부분이죠. 충전이었느냐 아니었느냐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것은 사고에 따른 인명사상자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게 중요하죠. 사람이 다쳤을 경우에 좀 더 크게 부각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중요합니다. 실제 타이칸은 2019년 말에 출시되었고, 미국에는 한 130대의 차량이 납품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130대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자, 일단 포르쉐 측에서는 이 화재가 타이칸의 첫 화재 사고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자, 좀 더 알아보면, 이 타이칸에 장착되어 있는 배터리는 LG화학에 들어가 있죠. 한 대당 396셀이 들어가 있고, 모듈 수는 33개의 모듈에 각각 12셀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스포츠카 형태이기 때문에 800V 정도의 배터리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일반 전기 자동차의 2배 정도 되는 파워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스포츠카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자, 그런 포르쉐 타이칸 화재 영향인지 LG화학은 오늘 마이너스 3% 정도 빠졌죠. 자, 이것이 화재 영향인지 아니면 전체적인 많이 올라서 조정을 받는지는 좀 구분은 안 되지만, 삼성sdi 비해서는 좀 더 많이 빠진 것으로 보면 영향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LG화학이 장착된 전기차들의 화재 사례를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ESS 화재가 더 유명하죠. 하지만 전기차 화재도 종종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BMW 사례를 보면 자동차는 화재가 날 수 있는 기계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19년 8월 달에 보면 한 달 새에 세종, 강릉, 캐나다에서 세 차례 화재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이번에 포르쉐와 비슷한 사례인데 캐나다에서 주차된 코나EV가 폭발하는 사고였습니다. 상당히 유사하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좀 꺼림칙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LG화학에서는 이 두 가지를 같이 보고 분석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일단 충전 중에 발생했다는 거죠. 이번 타이칸은 충전 중인지 확인은 안 되었지만, 일반 가정집에서 집에 주차를 하게 되면 전기차 같은 경우에 충전을 하는 것이 당연하죠. 그리고 강원도에서도 코나 EV가 화재가 발생했다. 자, 해당 차량은 전기차 충전 중에 발화했다. 자, 충전 중에 발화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대차 아이오닉 EV도 8월 달에 경북의 이면도로에서 이것은 이제 원인 미상의 화재가 발생했었다고 합니다. 일단 캐나다 사례 같은 경우에 여름이었기 때문에 그 주차장 안이 차단되어 있어서 고온으로 유지될 수도 있죠. 그래서 좀 문제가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화재가 발생할 정도가 되면 안 되죠. 이것은 이제 추가의 기사인데 여기 실제 인터뷰 한 거를 보면, 자, 당시 전기차는 충전 소켓과 연결되지 않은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돼서 그 배터리에 관련된 의심이 좀 더 누그러들었죠. 자, 하지만 충전 중에 화재가 나는 것은 상당히 사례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주차 중에 충전하지 않는 상황들, 하여튼 집에 주차해 놓은 상황에서 화재가 나는 것은 테슬라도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자, 그것은 중국 상하이에서 건물 지하 주차장에 주차된 모델 S에도 원인 불명의 화재가 발생한 사례가 있죠. 자, 이 사례는 테슬라에서 배터리 팩 모듈 결함으로 결론을 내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테슬라 대변인이 모든 전기차에서 발생하는 것보다 가솔린 차량의 화재가 더욱 자주 발생한다라고 주장했다. 자, 이것이 BMW 사례로 저희들이 더 알게 된 거죠. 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테슬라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실시했다. 이것이 이제 차량을 주차되어 있을 때 어떻게 충전하느냐에 따라서 sensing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안전을 보완한 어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당연히 이번에 타이칸 사례도 이런 것이 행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이 그 상하이 모델 S 화재인데요. 이런 식으로 화재가 나는 겁니다. 이건 유명한 영상이죠. 아마 이번 사례도 이렇게 화재가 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실 자동차는 화재가 많이 나고 전기차에서도 화재가 많이 나죠. 이런 것들이 좀 정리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한번 보시면 2018년 사례죠. 여기에서는 꼭 배터리 문제라고 보기는 힘든데요. EV차가 화재가 난 사례입니다. 테슬라가 워낙 많이 팔려서 테슬라가 가장 사례가 많죠. 이런 식으로 화재가 납니다. 이게 이제 르노 삼성의 SM3라고 합니다. 이것은 리판 650 EV 혼다 계열사의 중국 합작사입니다. 홍콩에서도 이제 전기 버스가 화재가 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모델 S supercharging station에서 노르웨이에서 불이 났네요. 자, 테슬라 화재. 자, 이런 화재들이 뭐 화재가 많이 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테슬라 주가도 많이 오르고 잘 팔리고 있죠. 자, 중국의 버스 화재, 주위에 있는 차들도 다 전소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건 도요타 프리우스도 화재가 났고, 중국 심천에서 버스 화재, 이건 기아 옵티마 하이브리드에서도 불이 났죠. 자, 태국에서 포르쉐 파나메라에서도 불이 났고, 이렇듯 이제 화재가 원래 많이 난다라는 것을 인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과거 영상에서도 많이 강조했는데 배터리 사업이라는 것은 그 안전성, 화재와의 싸움이 기업 경영의 아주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사실 배터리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것으로 보는데요. 사실 배터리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것이 안전관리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다른 기업들이 뛰어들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사실 겁나서 못하는 부분도 일부 있습니다. 그래서 전고체로 넘어가면 화재 없는 배터리가 완성된다면 더 이상 신규 배터리 진출 기업들은 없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만큼 기술 초격차가 완성될 수 있다는 부분이죠. 지금은 이제 배터리 사업 진출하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향후에 화재 관련 문제들로 많이 망할 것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배터리 문제로 화재가 일어나는 어떤 원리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배터리는 그 화재가 날 수 있는 요인이 없는데 잘못 만들어졌다든지 어떤 그 요인에 의해서 화재가 발생하는데요. 그 요인을 이렇게 이제 파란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이것이 이렇게 양극, 음극 사이에 이렇게 완전히 쇼트가 되는 상황이 되면 화재가 난다든지 배터리가 기능을 못하게 되죠. 이렇게 되는 것이 이제 가장 위험한 상황인데, 가령 예를 들어서 이 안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 화재까지는 발생하지는 않지만 수명이 짧아지는 이런 문제가 있을 수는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충전했을 때 문제가 발생하는 요인은 가령 이렇게 들어가 있을 경우에 정상적으로 동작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충전을 하게 되면 그 마이너스 쪽이 좀 더 이렇게 두꺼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들어가게 되면서 이게 가까워지게 됩니다. 이게 충전된 상태고 다시 방전이 되면 이게 약간 낮아지죠. 충전될 때 커지고 방전될 때 낮아지고 이런 현상을 계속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충방전, 충방전. 일단 이제 고속 충전할 때 좀 위험하다고 하는 이유는 고속 충전할 때 빨리 급격하게 이렇게 두꺼워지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순간적으로. 그러면서 이게 바로 뭐 화재로 발생하지는 않지만 갑자기 스파크가 발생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바로 화재로 갈 수가 있죠. 충전을 하게 되면 이것이 좀 더 두꺼워지기 때문에 이런 요인이 있다 그러면 어떤 화재가 될 수 있는 원인 인자로 밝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실험실에 의한 메커니즘이고, 실제 전기차 화재에서는 이 모든 것이 전부 다 전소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요소 하나를 찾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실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크게 나타나는 것은 아니고 거의 마이크로 단위의 점에 의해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원인 인자를 찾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배터리에 이런 입자가 하나 들어가 있는 것들은 보통 한 개만 들어가 있는 경우보다는 이 배터리를 만들 때 활물질이라든지 어떤 공정에서 들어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 개가 발생할 사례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LG화학 입장에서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미국에 130대가 지금 납품되어 있죠. 이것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가령 이제 이런 문제가 있는 배터리가 있어서 화재가 발생했다 그러면 가령 이런 현상이 있는 배터리는 정상적인 이런 배터리에 비해서는 최초의 전압보다 좀 더 떨어져 있는 성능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수 지금 리콜을 실시해서 이 배터리를 전부 확인하는 작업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당연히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그 이유는 타이칸이라 전기차의 가격이 1억에서 1억 5천 정도 되기 때문에 이 배터리 하나 가격이 한 5만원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배터리 문제로 밝혀진다 그러면 이 전기차 전체의 그 클레임을 물어야 되기 때문에 인력을 동원해서 이것을 다시 확인하는 작업을 진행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전기차 사고에서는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 이 타이칸의 화재에 대해서 전기차에 대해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소위 말해서 미국의 전기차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다 테슬라를 옹호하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이 타이칸 화재에 대해서 아주 반가워하는 그런 느낌도 있었습니다. 테슬라의 모델 S가 포르쉐하고 포르쉐 타이칸이 경쟁하는 모델인데요. 테슬라가 좋니 포르쉐가 좋니 뭐 하여튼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것이 보면 빌 게이츠도 최근 기사인데요. 자, 테슬라가 좋지만 포르쉐 타이칸을 구입했다 라는 기사가 있었죠. 타이칸이 불이 나서 빌 게이츠는 어떤 생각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원래 빌 게이츠가 포르쉐 매니아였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빌 게이츠와의 만남이 별로 흥미롭지 않았다, 그런 이야기도 했죠. 자, 이렇듯 그 타이칸의 화재는 그 미국에서는 그 LG 배터리의 문제라는 그런 이슈보다는 그 테슬라와의 관계 뭐 이런 것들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고, 국내 같은 경우에는 LG 화재 배터리의 어떤 문제에 대해서 ESS에 대한 그 데자뷰가 좀 있죠. 다 정리를 하면 향후 똑같이 타이칸에서 화재가 발생하는 사례가 나온다 그러면 상당히 심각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 LG화학 같은 경우 ESS 사례를 거울 삼아 잘 대응해야 될 것이고 아마 잘 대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관전 포인트는 향후 전기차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의 화재는 계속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배터리 기업이 될지가 상당히 중요한 상황이겠죠. 저는 앞으로 그것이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